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말씀 묵상 교과 연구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팔 과 구약 예언의 성취. 예수 그리스도의 생애는 구약에 나타난 예언의 말씀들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예언되어진 메시아 되심을 친히 그분의 말씀으로 삶으로 증명하셨습니다. 일월 소지, 표징, 사역, 기이한 일들, 성경의 권위 있는 역할, 예수에 대한 구약 성경의 예언 일, 이 아래에서 예수님은 표정, 표징, 사역, 성경을 통하여서 그 모든 예언을 성취하심으로 메시아 되심을 분명하게 나타내셨지만, 그러나 아래에 속한 사람, 육에 속한 사람들은 예수님의 참된 메시아 되심을 분별하지 못하고 거절했습니다. 기역절입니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요한복음 오 장 삼십육 절. 토의할 질문. 구약 성경을 그렇게 잘 아는 유대인들이 왜 예수님의 메시아 되심을 거절했는가? 구약 성경에서 예언된 메시아의 생애에 대한 구절들을 제시해 보십시오. 구약 성경과 신약 성경은 궁극적으로 누구를 제시하고 있습니까? 그것을 아는 것은 왜 중요하고 우리 신앙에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표징, 사역, 기이한 일들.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나타나셔서 보여주신 놀라운 일들은 인간 스스로 할 수 없는 일들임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기도 하시고, 소경을 눈을 뜨게 하시고, 벙어리의 입을 여시고, 잠으로 귀신 들린 자들을 고치기도 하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이 메시아 되심을, 하나님의 아들 되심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시는 역사, 곧 내가 하는 그 역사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것이요, 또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친히 나를 위하여 증언하셨나리라. 그런 표적과 기사를 통하여 말씀하셨을 뿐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서 직접 증언하시는 사건들도 일어났습니다. 너희는 아무 때에도 그 음성을 듣지 못하였고 그 형상을 보지 못하였으며 그 말씀이 너희 속에 거하지 아니하니 이는 그가 보내신 이를 믿지 아니함이라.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없었기 때문에 듣지도 보지도 깨닫지도 못하는 영적 암흑 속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아버지와 예수님 사이의 어떤 관계를 묘사하는 사건들이었습니까? 예수님은 아버지와의 긴밀한 협력 관계를 보여주기 위하여 표징을 사용하셨습니다. 두 분은 하나이셨습니다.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그 모든 일들은 아버지가 어떠한 분이심을, 아버지가 그를 통하여 무슨 일을 이루시고 계시는지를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이 세상에 누가 죽은 자를 살리시며 그 자신이 무덤을 깨뜨리고 부활하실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사역들은 하나님께서 그를 보내셨음을 증거해주고 있었습니다. 그가 나타낸 놀라운 능력보다도 더 놀라운 것은 그를 통하여 나타낸 하나님 아버지의 심정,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빌립이 이르되 주여 우리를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나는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시는 것이라. 예수님은 분명히 그의 안에 역사하셔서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성품의 아름다움을 그분의 생애의 마디마디마다 더욱 십자가를 통하여 죽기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품성과 사랑, 공의를 제시해 주셨습니다. 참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심정을 깨달을 때 우리는 그분의 품성 속에서 그분이 하셨던 이적보다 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성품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월요일 소지 성경의 권위 있는 역할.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예수님은 그 모든 성경이 궁극적으로 당신 자신에 대하여 증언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이 땅에서 당신의 사역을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 옮기셨고 말씀의 권능을 드러내시는 일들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에도 마지막 때까지 이루어질 예언들을 너무나 분명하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성경의 권위에 대한 요한의 요한복음의 태도, 예수님의 모든 사역들, 시간, 장소, 사건들은 다 성경을 응하게 하기 위한 수고의 수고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이 걸음을 옮기신 것, 예수님이 사역을 이루신 것, 심지어 로마 군인들이 그분의 옷을 제비뽑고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옆구리를 찔림까지도 성경에 메시아에 대한 모든 예언을 이루는 한치도 틀림없는 정확한 예언의 성취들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가운데 구약에 대한 여덟 개의 예언들을 확인하게 됩니다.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기 위하여 외치는 자의 소리가 먼저 있을 것을 이사야서에서 예언해 주었는데 바로 침례 요한이 그 사명을 성취했습니다. 여호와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그를 삼키리라 하셨는데 요한복음 이 장에 보면 주의 성전을 정결케 하시는 그분의 사역을 통하여 성취되었습니다. 예레미야 이 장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생수의 근원 되시는 분을 버리신 것이라 하셨는데 요한복음 칠 장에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생수의 근원 되시는 당신의 삶을 드러내시는 것이 나옵니다.
특별히 민수기 구 장 십이 절에는 유월절 양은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말아야 될 것을 예표해주고 있었는데 예수님은 유월절 어린 양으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셨을 뿐 아니라 그 뼈가 하나도 꺾이지 아니하므로 성경을 정확하게 응하게 하셨습니다. 다섯 번째, 여호와의 이름으로 메시아가 오실 것이 예언되어져 있는데 요한복음 십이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입성하실 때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의 이름을 외치는 아름답고 우렁찬 소리가 예루살렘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사가랴 구 장 구 절에는 나귀 새끼를 타고 어린 나귀를 타고 메시아가 예루살렘에 입성할 것이 예언되어져 있는데 예수님께서 평화의 왕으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시며 그 예언을 성취하셨습니다. 시편 사십일 편 구 절에 보면 가까운 친구가 그를 대적하며 발꿈치를 들었다 배반했다 했는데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여 파는 발꿈치를 든 성경의 예언을 응하게 했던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가랴 십삼 장 육 절에는 두 팔 사이에 있는 상처를 경험하시겠다 하셨는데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칠 절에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의 옆구리가 창에 찔려 피와 물을 쏟으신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구약 성경학자 바톤 페인 교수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경에 기록된 예언은 천팔백십칠 개이며 구약에 천이백삼십구 개, 신약에 오백칠십팔 개, 더합 천팔백여 개가 된다. 그 가운데 많은 부분들은 이미 이루어졌고 남은 것은 마지막 때 이루어질 예언들 뿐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여덟 가지의 예언이 한 사람에게 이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을 한 수학자는 계산하는데 그 가능성이 십의 십칠 승분의 일에 불과하다고 연구했습니다.
십의 십칠 승계의 은하 가운데 하나를 우연하게 선택할 수 있는 확률과 같다는 것입니다. 십의 십칠 승계의 은하를 텍사스주에 깐다면 미국 텍사스주 전체가 육십 센티미터의 높이의 은하로 덮이게 된답니다. 그 가운데 눈을 감고 우연히 한 개의 우연을 한 개의 표시되어진 은하를 찾을 확률, 그 불가능한 확률이 예수님의 메시아적 생애의 성취가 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거절합니다. 왜 그럴까요? 궁극적으로 그들의 관심은 달랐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기다렸던 메시아는 사랑의 메시아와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메시아가 아니라 로마로부터 그들을 구원해내는, 구출해내는 승리를 주는 영광의 메시아를 고대했습니다. 그들의 육신적 욕망들이, 이기심들이, 회개를 거절하는 그들의 교만한 마음들이 그리스도를 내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너희가 만일 내가 메시아인 줄을 믿지 아니하고 발견하지 아니하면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동기와 이유로 예수를 믿으십니까? 예수님을 현재의 복락을 위하여, 구복을 위하여 믿으십니까? 예수님께서 궁극적으로 주시고 싶어하는 것은 현세적 복락이 아니라 죄를 이기며 영원한 생명과 행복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 위함입니다. 영원한 것, 하늘의 것에 우리의 관심을 두는 사람은 무엇보다도 자기를 말씀으로 쳐서 복종시키는 일에 마음을 쏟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전해질 때 사람들은 마음이 찔리는 경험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이 장과 칠 장에 나오는 사람들의 반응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 장의 사람들은 마음에 찔려 우리가 어찌할꼬 탄식하며 회개의 경험을 통하여 구원을 얻었지만 칠 장의 사람들은 마음이 찔리는 경험까지는 같았지만 오히려 그 기비를 전하는 스데반을 향하여 이를 갈고 스데반을 죽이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똑같이 햇빛이 비치지만 산나무는 광합성을 통하여 생명을 얻고 가지에서 잘려진 나무는 메말라 죽어갈 뿐입니다. 똑같이 비가 내리지만 뿌리가 있는 나무는 생명을 얻고 버려진 나무는, 잘려진 나무는 썩어짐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빛과 비, 하나님의 은혜는 크고 놀랍지만 그것을 외면하고 등을 질 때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것은 죽음과 멸망뿐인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당신이 메시아가 되신다는 증거를 넉넉하게 주셨고 그분의 교훈은 그들의 생애에 단호한 변화를 요구했다. 그들은 만일 그리스도를 받아들인다면 그들이 소중히 간직했던 처세법과 유전과 이기적이고 경건치 못한 습성을 버려야 한다는 것을 알았다. 불변의 진리, 영원한 진리를 받아들이는 데는 희생이 요구되었다. 그들이 그리스도를 믿게 되면 반드시 회개해야 하고 그들이 가진 기존의 가치 체계도 버리도록 요구될 것을 알고 그렇게 하기를 두려워하였다. 그 결과는 어땠습니까? 영원한 멸망에 빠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이 정말 죄를 버리고 주님께로 돌아왔더라면 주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행복과 기쁨을 얻게 되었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예수님께서 결코 부인할 수 없는 표적과 이사들을 통하여, 이적들을 통하여, 구약의 예언의 말씀들의 성취를 통하여 메시아 되심을 분명히 드러내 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이적과 능력보다도 더 놀라운 하나님의 아름다운 성품이 그리스도를 통하여 나타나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시고 한 영혼 한 영혼을 소중히 여겨주시는 그 사랑, 그 은혜를 오늘 우리도 무릎 꿇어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마치 우리 하나뿐인 것처럼 사랑하시는 그 사랑 앞에 우리 자아를 온전히 굴복시키게 도와주시고 주님의 그 사랑으로 우리도 한없는 은혜와 구원을 누리고 우리도 그 은혜를, 그 생명을 나누어 주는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말씀이 이끄시는 대로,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따라가는 우리 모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실 때, 그리스도의 말씀을 우리 안에 경험할 때 우리 안에 천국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 귀하고 복된 경험이 우리 안에서 충만히 이루어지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